나 그대에게 칼국수 드리리. 클릭해주신 여러분 thank you. 자, 미스터 트롯 유지강 성대모사 한번 해봤습니다. 아, 제가 성대모사 했는데 많이 느끼하긴 하네요. 그래도 요즘 유행이니까 따라 한번 해봤습니다. 저는 제가 구서동에 온 이유는 은행 업무 때문에 잠시 왔습니다. 주례에서 구서동까지 왔고요. 구서동에서 정말 맛있는 칼국수집이 있다고 합니다. 단일 메뉴입니다. 칼국수고요. 오랜만에 야외 리뷰한 만큼 꼼꼼하게 냉철하게 먹방할 거고요. 마스크 끼고 손소독 깔끔하게 다 하고 안전하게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구독 부탁드릴게요. 나 그대.
나 그대에게.
부산 금정구에 위치한 칼국수 집입니다. 금강로 380번 길 내비치시면 이곳에 데려다 줍니다. 이 편한 세상, 아니 몸 편한 세상 옆집입니다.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는 구서 칼국수입니다. 간판부터 맛집 느낌이 납니다. 촉이 오거든요. 입구가 두 개 있더라고요. 홀에서 말고 방에서 드시면 이쪽으로 가도 되더라고요.
뭔데? 이게 뭔데?
옛날 할머니 집 놀러가는 기분으로 들어갔습니다. 집에서 먹는 거.
칼국수 두 개.
여긴 실제로 어머님이 주무시는 곳 같습니다. 낮 12시 홀은 만석입니다. 오늘따라 박서준이랑 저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합니다. 엄마랑 내랑 머리가 비슷한데.
아니, 전혀 1도 안 비슷한데.
비슷한데.
아니, <laughs>
비슷하네.
머리카락만 비슷하네.
성별이랑. 단일 메뉴 칼국수만 팔고요. 5,000원입니다. 꽃배기는 6,000원이고요. 페트병 물 주셨는데 시청자분들 호불호 있을 것 같습니다. 차가운 결명차이더라고요. 물 맛집입니다. 어머니께서 직접 담근 깍두기 있고요. 익진 않았습니다. 칼국수 간이 심심하면 양념장 넣으라고 하셨습니다. 여기 칼국수는 김가루랑 깨를 많이 올려주네요. 꽃인내 은은하게 나서 좋았습니다. 탱탱한 면도 적당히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. 멸치 육수는 맞는데 확 나진 않았기에 국물부터 먼저 먹어봤습니다.
뜨거울 줄 알았는데 미지근했습니다. 네, 은은한데 과하지도 않고 약하지도 않고 딱 좋네. 딱 중간. 기본적인 집 칼국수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잘 숙성된 반죽의 기계로 자른 거 맞고요. 끊어지지 않고 탱탱하고 부드러운 면발입니다. 깍두기는 많이 달달하진 않았지만 단맛이 있고 때론 알싸한 맛도 있었습니다. 일단은 뭐 김이 많이 들어도 뭐 자극적이진 않네. 김맛이 많이 나거나 그런 거 없네. 조금 작게 먹는 스타일이라서 제 입에 싱겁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먹으면 좋을 것 같았습니다. 깍두기 국물 넣고요. 양념장 넣어서 같이 먹어보겠습니다.
나한테는 좀 싱겁다.
제 입맛에 밸런스가 맞아졌습니다. 짭조름합니다. 칼칼한 맛은 없었고요.
밸런스.
칼국수 육수 자체도 세지 않았고 은은한 게 좋았고요. 기본적인 칼국수 맛이라 생각이 듭니다. 아주 멀리서 오시는 건 추천하지 않습니다. 하지만 이 근처에 오실 일 있으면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. 멀리서 오셨다면 드시고 지인들에게 아, 이런 집이 있더라 추천해주고 싶은 집인 건 맞습니다. 동네 주민분들이 많이 오시던데 그 이유 알 것 같습니다. 기본에 충실한 맛이라 편하게 드실 수 있는 칼국수인 것 같고요. 왜 우리 동네에 없냐, 있으면 자주 갈 건데 너무 멀어서 아쉽지만 못 간다. 이게 오늘의 팩트입니다.
물 잘하네.
자, 구서 칼국수 이렇게 맛있게 먹고 나왔는데요. 국물이 막 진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막 가볍지도 않고 딱 중간인 것 같아요. 가장 기본적인 칼국수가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. 자극적이지도 않고 그러다 보니까 많이 찾아오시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제가 먹을 때도 거의 만석이었거든요. 평범하고 한 번 더 생각나는 칼국수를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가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나 오늘 <laughs> 칼국수 먹었네. Thank you.